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서 신호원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천천히 가자. 박기사 오십 킬로미터다.
네.
어, 시키라.
지금 사십이거든요.
어허이, 말대꾸 많네, 이거 진짜. 어디 여자가 말이야.
요즘에 그런 말하면 인기 못 얻는다.
에헤이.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뭐야 쟤네들.
뭐야, 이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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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쟤네들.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뭐야, 이 새끼야, 이거.
아, 좀 이따가 나오든가.
가라, 그냥. 에헤이. 호자, 저, 저, 호자, 이가. 같은 거지.
아줌마도 안 되겠어.
아줌마 무시하는 발언 그런 거 안 좋아.
나도 아줌마인데. <laughs>
니 할매.
야, 할매 아니거든.
할머니.